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용박사입니다. 오늘은 바다 동물의 크기에 대해서 알아볼 것인데요. 미리 준비해놓은 제가 그린 그림이 있어서 그걸 함께 살펴보면서 바다 동물의 크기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 크기를 그려놨는데 여러 가지의 바다 생물이 많습니다. 이 바다 생물을 먼저 소개를 좀 해야겠죠? 여기 보면 큰 고래들이 향유고래와 긴수염고래, 대왕고래, 이렇게 혹등고래 이렇게 있고 범고래도 있고 그리고 또 북극고래도 있고 대왕오징어도 있고 초대왕오징어도 있고 백상아리도 있고 킹크랩도 있고 북극곰도 있고 바다코끼리도 있고 바다뱀도 있고 곰치도 있고 돌고래도 있고 벨루가도 있고 투구게도 있고 바다거북이도 있고 그리고 이 심해에 사는 이 이름을 까먹은 얘도 있고 뱀상어도 있고 큰 해파리도 있고 문어, 대왕문어도 있고 정어리떼도 있고 또 곰치 한 마리 더 대왕곰치가 있는데요. 이게 다 심해랑 그거 아기도 있다. 이게 다 바다에 사는 생물이라서 이 크기가 큰 생물들을 모아본 것인데요. 제일 크기가 큰 거는 세상에서 동물 중에 크기가 가장 큰 이 밑에 있는 고래고요. 맨 밑에 있는 고래 이거고요. 이건 바다악어예요. 바다악어. 범고래. 색칠은 안 했어요. 그리고 향유고래도 있네요. 향유고래. 이빨이 너무 날카로워요. 이렇게 보면 백상아리가 너무 작아 보여요. 이렇게 보면 원래 큰데 이쪽에 있다. 이렇게 여기 백상아리가 있거든요. 이게 백상아리인데 백상아리가 얘한테 크기 차이가 엄청 늘립니다. 확실히 고래가 상어보다 더 큰 거를 오늘 알려줬어요. 그리고 여기 쥐가오리도 있네요. 가오리 꼬리까지 보고. 그리고 대왕문어랑 정어리 떼는 왜 크냐면 그냥 떼로 몰려 있으니까 크니까 그냥 여기 큰 거에 담았어요. 이렇게 알겠죠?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